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들아 머리 들어라. 돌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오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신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예수비전교회 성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세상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웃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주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교회가 길을 밝히는 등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이 세상을 살리는 일임을 믿고 실천하는 예수비전교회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들의 참여 속에 후임 담임목사 후보 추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성도들이 함께하는 청빙 과정이 되게 하시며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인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복음을 향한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성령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킬 준비된 목사님을 만나게 하시며 정우길 담임 목사님이 끝까지 선한 목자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기도로 함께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시편 24편 1절에서 6절 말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오늘 아침부터 묵상 본문이 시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시편 24편 말씀인데요. 시인은 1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아주 당연한 신앙 고백이고, 하나님을 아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것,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는 것은 당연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모든 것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그것은 아마 또 다른 문제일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고 시적으로 비유해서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사람이 누구인가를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자의 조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을 제가 읽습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손이 깨끗하다, 마음이 청결하다, 거짓 맹세하지 않는다. 손이 깨끗하다는 것은 외형적인 삶이, 행동이 깨끗한 거겠지요. 마음이 청결한 것은 내면에 불순물이 없는 깨끗하고 순결한 상태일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한다는 것은 인간관계 속에서 올바른 사회성 인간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완벽한 사람의 모습을 오늘 4절에서 설명하지 않을까요? 외형적으로도 좋아야 되고 내면적으로도 깨끗해야 되고 인간관계 또한 원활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에 비추어서 보아야 합니다. 시편 기자가 이 시를 쓸 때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알지 못하던 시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뭔가 자기를 돌아보고 철저하게 준비된 사람으로 나아가는 것을 설명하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이 말씀을 다시 깨닫고 해석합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완벽해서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완벽하게 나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언제 어느 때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거꾸로 적용합니다. 우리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의 조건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나 우리는 그 조건을 갖춘 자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조건을 갖출 수 없는 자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그 조건을 거꾸로 갖추어가기를 애쓰고 힘써야 합니다. 삶이 부끄럽지 아니하고 내면이 정결하고 인간관계가 회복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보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힘든 세상이지만 그리스도인의 신분에 걸맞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로서 우리 자신을 다시 점검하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됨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외형적인 삶이나 내면의 영적인 순결함이나 인간관계에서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오늘 한날도 주님 은혜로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